저는 40대 후반부터 소변을 보고 난 뒤 바지 지퍼를 올리고 몇 발짝을 걸으면 소변이 흘러 팬티와 바지가 젖기까지 했습니다. 남이 볼까 창피하고 해서 소변이 완전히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 뒤로 또 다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밤에 잠을 자다 소변이 보고 싶어 깨어나는 횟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많이 먹는 편이라 그런가 싶어 저녁에 물을 많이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도 여전히 잠을 깨는 횟수가 잦아졌습니다. 그 뒤 건강검진을 하다가 초음파 검사에서 전립선 결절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가 전립선비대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서점에서 전립선 질환에 관련된 책을 찾아보았더니 전립선을 한 번에 라는 책이 있어 구입하여 읽어보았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내 증상이 노화도 있지만 전립선 비대에 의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 대진바이오메디칼에서 전립선 치료기 J2V가 소개되어 있어 즉시 인터넷으로 주문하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전립선 치료기 J2V를 매일 사용하다 보니 우선 밤에 자다 일어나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소변이 흐는 것이 줄어들고 개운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치료기가 효과가 있구나 생각이 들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2년 넘게 사용해본 결과 지금은 밤에 자다가 깨는 경우는 거의 없고 소변을 보고 난 해도 소변이 흘러 팬티와 바지를 적시는 일이 없어 개운하고 성능력도 많이 향상된 것 같아 만족스럽습니다. 나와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는 친구들이 많아 내 경험을 소개하면서 온열치료기 J2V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효과를 보았기 때문에 자신있게 권장합니다. 가격이 비싸 망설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전립선 때문에 고생하는 것보다 미리 예방하는 것이 돈도 절약되고 고통도 겪지 않아 더 경제적이고 효과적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립선 치료기 J2V를 개발하여 전립선 치료에 획기적으로 공헌한 대진의료기 상사에 감사드리며 귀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